대해서 오늘 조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웨이보를 보니까 더 많이 좋아졌어. 되게 웨이보를 보면 애가 되게 순수해. 물론 되게 아직 어, 몇 살인 거지? 九三年的话今年多大？嗯，今年多大？一九九三年出生的话，今年多大呀？ 올해 몇 살인 거예요? 스물세 살밖에 안 됐어? 그렇구나. 애기구나, 애기. 그렇구나. <laughs> 근데 막 이래. 그래서 오늘은 아직 그의 웨이보를 훔쳐보기 전에 아직 시간이 이르니까 딱 한 가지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초콜릿 복근 혹은 우리는 식스팩이라고 하고요. 중국은 팔자 복근이라, 팔복, 여덟, 여덟, 중국 팔자 워낙 좋아하니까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복근을 중국어로 이렇게 얘기해요. 八块,八块, 어, 腹肌,八块腹肌라고 해요. 여기 보면 팔괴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보통 식스팩이라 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하나, 둘, 우후, 하나, 둘, 셋, 넷. 아, 진짜 막 하나, 둘, 셋, 넷, 다, 막 여덟 개 좋아하나 봐. 그래서 팔조각 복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초콜릿 복근을. 그래서 남자는 이렇게 이런 팔조각 복근을 八块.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로 치면 뭐 식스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八块腹肌라고 쓰고요. 八块腹肌. 然后 여자들이 좋아하는 십일자 복근 있잖아요. 여자들은, 여자가 막 八块腹肌면 조금 그렇잖아. 아, 근데 팔을 좋아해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六块腹肌라고는 아무도 안 쓰더라고. 어, 八块腹肌라고 하고요. 여자들은 이게 십일자 복근인데 이것도 약간 우리랑 말하는 게 틀려. 우리는 십일자 복근이라고 하는데요. 중국은 여자 복근을 이렇게 해줬어요. 四川的川,川,川子,川子,川子腹肌. 腹肌는 복, 복근할 때 복자에 肌는 근육할 때 肌. 그래서 川子腹肌라고 해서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다고. 그 나중에 바이두에다가 이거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럼 되게 예쁜 십일자 복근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막 눈이득, 눈이득, 八块腹肌 그리고 川子腹肌 검색해 보면 완전 눈이득이에요. 眼腹，很有眼福的。你们会很有眼福的。你们试试一下，한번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막 유후한 그림들이 막 나올 거야. 야한 거 없어. 야한 거 없어요. 자, 요걸 알고 나서 지금부터 하나씩 우리 늘 하던 대로 웨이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학원에서 안 알려주는 거니까 그냥 알려드려봤어요. 이런 건 별로 쓸모가 없어요. 여러분하고 상관없나? 자, 뒤에 거는요. 이 친구의 웨이보 이제 볼 텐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 사실은 내가 여러분들이 너무 이 선수에 대해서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박태환 선수랑 같이 찍은 것도 준비해놓고 몇 가지 준비해놨어요. 이거는 아마 핫하게 어, 며칠 전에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딴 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박태환 선수가 은메달, 아, 동메달 땄을 땐가 보다. 이 선수가 일 등을 한 적도 있나 봐요. 이게 언, 이천십사 인천인 거 보니까 아시안게임에서 이 선수가, 이 선수가 금메달 딴, 따기도 했나 봐요. 아마 단거리에 능하니까. 원래 우리 박태환 선수는 사백, 사백 미터가 주종목 아니에요?
이건 어, 몇, 몇 미터짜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볼 텐데요. 제가 카테고리를 좀 나눠봤어요. 어떻게 나눠봤냐면 총 세 가지 카테고리를 볼 텐데요. 첫 번째는 그의 일상이에요. 자, 이 선수의 일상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 선수의 일상부터. 번역을 하실 때는, 번역을 하실 때는 내가 정말로 수영 선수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약간 이 선수의 에스엔에스를 대신 관리해 준다고 생각하고 한글로 번역을 하시면 방송 참여하시는 게 더 재미있을 거예요. 어, 他正在说腹肌。 <laughs> 干嘛呀？不用翻译了，这这就是韩国版本嘛。然后呢，我首先看他的日常生活，일상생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웨이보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운영 시작할 때는 재미가 없었어. 사진 같은 게 되게 재미가 없었고요. 이렇게 써 있었어요. 자, 很感谢大家的支持. 그 남자 거라 가지고 약간 귀여운 맛은 전혀 없어요. 예전에 봤던 뭐 유역비, 계륜미 이런 데는 되게 막 신조어 넘쳐나고 막 되게 귀여운 게 있었는데 이건 남자고 선수고 군인이고 이러니까 완전 막 很感谢大家的支持 이런 느낌으로 번역하시면 돼요. 很感谢大家的支持。由于管理规定，所以很少发微博라고 써있고요. 웨이보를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남긴 글이에요. 그가 처음으로 남긴 글 很感谢大家的支持. 자, 요거부터 먼저 번역해 볼게요. 很感谢,非常感谢大家的支持.支持는 응원해 주는 거고요. 자, 하나씩 번역해 보겠습니다. 채팅방 어제부터 오늘 계속 지나갔네. <laughs> 계속 지나갔네. 좀 도와주세요. 그렇죠. 스카이님 고맙습니다. 很感谢大家的支持. 지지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유명세를 타면서 웨이보를 개설하면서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고맙습니다. 由于는 因为하고 뜻은 같아요. 용법은 살짝 다르지만 因为하고 뜻이 같고요. 이분 다 강퇴할게요. 아, 이런 거 좀 없애자, 진짜. 어, 진짜 싫어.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由于因为로 보시면 되고요. 管理规定，所以很少发微博. 이게 이분이, 이 친구가 운동선수이기도 하지만 해군 소속이기 때문에, 우리로 치면 상무 같은 군인이기 때문에요. 아마 이제 군인들은 이렇게 언론에서 좀 자유롭지 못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타이핑을 한 것 같아요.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볼게요. 자, 由于管理规定, 관리 규정 때문에 어, 所以很少发微博. 어, 근데요, 저기, 규빈님 오늘 방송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규빈님 번역을 하실 때는요, 번역을 하실 때는 오늘 번역은 이렇게 삼 인칭으로 하지 말고요. 일 인칭으로. 일 인칭으로 내가 이 선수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규정이 엄격해서 저는 웨이보 업로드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많지는 않을 거예요. 很感谢大家的支持，由于管理规定，所以很少发微博. 병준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관리 규정으로 인하여 업로드가 매우 적습니다. 그러니까 웨이보를 자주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라는 뜻이에요. 어, 그리고 이 여자라고 말하면 내가 기분이 나쁘지. 이 남자야. 음, 나는 유학을 했어. <laughs> 자, 중국에 이 년 있었어요. 我在中国住了两年. 하나씩 보겠습니다. 뒤에 보겠습니다. 谢谢大家的支持，看到你们的留言很感动 라고 써있고요. 谢谢大家的支持，看到你们的留言很感动. 자, 하나씩 볼게요. 谢谢 감사합니다. 뭐에 감사한지 뒤에 쭉 나열돼 있어요. 大家的支持，大家的支持 또 나왔고요. 看到你们的留言，留言은 댓글, 여러분들이 게시해놓은 글. 자, 谢谢大家的支持，看到你们的留言，我很感动 라고 써있어요. 감사해요. 여러분의 응원 댓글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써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군인이라서 웨이보 이렇게 잘 맞지는 않지만 감사를 전하려고 웨이보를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면 어, 我会继续努力. 어, 여기서 会는 할 줄 안다가 아니고요. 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我会继续努力。很感谢大家的支持，为为不是由于由于哪里哟哪里呀？很感谢大家的支持，看到你们的留言，我很感动。我会继续努力。 자, 我会继续努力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요? 나는 会 뭐 뭐 할 것이다. 继续努力。继续는 한자 그대로예요. 계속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채팅방 오늘 좀 음, 그래서 잠깐만 얼릴게요. 괜찮아요? 채팅방 얼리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채팅방 어, 제가 한 지난 한 사 개월 동안 안 얼렸는데 어제부터 조금 심해가지고요. 채팅방 잠깐 얼리겠습니다. 음, 첨밀밀 지금 트는 시간이 아니에요. 채팅방 얼릴게요. 나도 멘탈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멘탈 좀 잡고 다시, 다시 녹여드릴게요. 됐다. 얼려요. 좋습니다. 이렇게 진행할게요. 아, 어제부터 진짜 심하더라. 어제부터 다시 보기 보는데 진짜 심하더라고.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보셨고요. 일상생활. 두 번째 거부터는 재밌어. 첫 번째 건 이제 뭔가 그냥 기본 설명만 드린 거예요. 웨이보로 시작하는데 나는 군인 신분이라서 管理规定이 있어서 很少发微博. 그리고 웨이보를 올린다는 표현을 发라고 동사를 쓴다는 거. 요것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发微博, 웨이보를 올린다. 그리고 支持를 감사한다는 거 중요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댓글 쓰는 거, 댓글 쓰는 거를 回帖라고도 하지만 留言이라고도 써요. 留言,留言. 이게 조금 더 오래된 단어예요. 여러분들의 우리말로 치면 유언이거든. 근데 이게 유언이 죽기 전에 쓰는 그 유언이 아니고요. 留言. 댓글을 留言이라고 해요. 메시지, 메시지를 다 留言이라고 해요. 어, 코멘트, 메시지, 방명록 이런 걸 다 留言이라고 하고요.
发微博, 웨이보를 업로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제 우리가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음, 방명록 글 쓰는 것도 留言이라고 써요. 그리고 다음 거 이어서 뒤에 거 볼게요. 뒤에 거는 이렇게 개를 키우나 봐. 어, 되게 훈훈하지 않아? 음, 좋아. 이렇게 운동선수도 좋아. 진짜. 진짜 막 어, 좋아. 아무튼 이렇게 개도 큰 거 키우는 것도 막 좋아. 자, 여기 보면 이 친구가 되게 좋아하는, 되게 좋아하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먼저 한번 보세요. 우선, 어, 진짜 훈남이지. 이름은 닝저타오예요. 닝저타오. 하나씩 보겠습니다. 여기 네 글자 사자성어고요. 이 사자성어는, 이 사자성어는 제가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훈남이 알려주는 거예요. 요거 먼저 배워볼게요. 하나만 건져가세요. 忙里偷闲,忙里偷闲. 쪼레분들도 알고 있는 망자가 있어요. 망. 그리고 이거는 안, 속 안에 있는 리, 마을 리자. 그러면 바쁜 속에서 偷는 훔치는 거야. 偷闲는 한가한 것을. 바쁜 와중에 한가함을 탐내는 거지. 그러니까 수영하느라고 열나 바쁜데 그 와중에 잠깐 짬을 내서 쉬는 거. 바쁜 와중에 시간을 내는 걸 중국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忙里偷闲이라고요. 忙里偷闲.忙里偷闲. 자, 요거를 가지고 다시 돌아가 볼게요. 忙里偷闲. 요거 하나라도 외우세요. 그래야 오늘 시간이 헛되지 않을 테니까. 忙里偷闲.努力学习新歌中. 여기 보면 이렇게 이어폰을 꽂고 있잖아요. 보면 이어폰을 온 무늬가 아니라 걔한테 이거 물려놓고 이렇게 이어폰을 꽂고 있거든. 그래서 忙里偷闲 바쁜 중에 시간을 내서 努力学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新歌中学什么？他正在学习什么东西？他正在学习什么东西呢？大家请帮我回答一下。我好孤独诶，今天呢。努力学习新歌中 신곡 맹 연습 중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laughs> 休闲偷闲，天天偷闲。 니야, 션디아오님 니야. 자, 신곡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규빈님께서는 삼 인칭이 아니라 우리가 이거를 막 번역을 전혀 못해서 이걸 하는 게 아니라요. 웨이보 번역을 좀 재밌게 일 인칭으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영구영님처럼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적응 못하시네? <laughs> 적응 못하시네. 快点快点. 자, 会习惯的.不要着急. 바쁜 와중에 짬을 내요. 잠 열심히 열공 중. 그쵸? 뭐를 신곡 열공 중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해하겠지만 이 선수가 되게 좋아하는 동사 이거야. 享受,享受 계속 나와요. 享受阳光,享受快乐的心情 끝인데요. 享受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해. 享受를 좋아한다는 건 약간 긍정적일 수 있어. 자, 享受阳光,享受快乐的心情.享受는요, 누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熊猫谢谢. 누리다, 즐기다, 향유하다. 근데 누리다라고 번역하는 게 제일 좋아요. 누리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개 두 마리랑 앉아가지고 양광은 태양이에요. 누리다. 그러면 누리다, 즐기다. 번역을 어떻게 해야 될까? 신곡을 연습한다는 게 뭐야? 그러니까 그냥 새로 나온 노래들을 열, 노래 열심히 드, 듣고 있다. 박태환도 되게 노래 듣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냥 그런 의미예요. 어, 강압성이라고 쓸 수도 있고요. 태양을 누리며, 뭐 태양, 뭐 그리고 享受快乐的心情, 쾌락의 심정, 쾌락의 심정이라고 번역하면 너무 교포 같잖아요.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조금 정말 이 친구가 되었다고 빙의해가지고 번역을 해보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웨이보 번역을 잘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 프링님도 없고 스냅백님도 없고 진짜 없네? 나를 도와 웨이보 번역을 해줄 사람이 없어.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짤걸. <laughs> 진짜. 어, 이규빈 씨는 자꾸 적응 못하고 자꾸 삼 인칭으로 하고, 구영구영님도 막, 어, 비어 또, 빨리 놀이봐, 놀이봐, 你来吧,你来吧,你来当 스냅백 봐. 어, 그러니까 해드리셔야지 말고 바로 해주세요. 따사로운 햇빛을 맞으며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아, 시아나님, 우와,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저 부산이에요. 야, 진짜. 어, 그렇게 하면 돼요. 추천 누르러 왔어요. 온 김에 놀러 앉아서 해. 享受一下吧.享受一下吧. 그리고 여자 사람분들은 좀 즐겨주세요. 좀 享受 해주세요. 이 방송을 享受陪的广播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좋아하는 것은 享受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거. 예를 들면 중국인들이 많이 하는 말이 享受名茶. 뭐 되게 중국의 명차, 명차를 누리다. 중국의 名酒, 명술을 누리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망중한 신곡을 무한반복, 햇살도 좋고 즐거운 마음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마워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그러니까 뭔가 정말 이 수영 선수가 됐다고 생각하고 번역을 하시면 제일 좋아요. 자, 쭉 읽어드리고 다음 거 넘어갈게요. 행복한 마음을 누리다. 구글 번역기예요. 이렇게 여기 위에 놀부오빠처럼 하시라고요. 이규빈 씨 조금만 더 적응해보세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지만 조금만 더 집중해보세요. 조금만 더 빙의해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忙里忙里偷闲 <laughs> 잘못 걸렸어. 忙里偷闲，努力学习新歌中，享受阳光，享受快乐的心情. 요 그림이랑 잘 어울리죠? 나름 중국어 글도 꽤 잘 쓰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어, 물론 내가 잘생겨가지고 편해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 개념이 이렇게 비교적 탑재되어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거 보겠습니다. 샨디형님은 뭘 쓰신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려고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샨디형님이 쓰신 거 <laughs> 난 정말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바쁜 와중 나는 신곡 부르지. 햇살 좋은 곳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모바일이라 힘들구나 구영구영. 얼른 집에 가. 자, 다음 거 볼게요.
망니 토시엔 보셨고요. 그리고 운동선수인데 보면 이 친구는 이렇게 귀에 항상 이거를 딱 꽂고 있어. 그러니까 아마 얘도 약간 박태환을 동경하면서 자기의 꿈을 이룬 것 같아. 박태환이 맨날 여기에 D자 써있는 거, <laughs> 그거, 그 D자 써있는 거, 그 비싼 거 헤드셋 끼고 맨날 운동했잖아요. 얘도 약간 박태환을 동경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라 가지고 이렇게 써있어요. 训练은 한자 그대로 훈련이에요. 훈련. 훈련 前后训练前后听听最爱的音乐 또 나왔어. 享受享受 겁나 좋아해. 享受训练享受音乐加油.享受는 거의 매회 나와요. 모든 <laughs> 웨이보에 享受가 나와. 약간 언어가 다양하진 않아. 이 남자 사람의 특징인 것 같아요. 늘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써요. 이게 약간 남자 사람의 특징. 그리고 나한테 궁금한데 왜 남자들은 헬스 같은 거 하면 자기 하루에 몇 킬로 뛰었고 여자들은 그거 되게 안 궁금해 하거든요. 뭐 게임에서 몇, 몇 전 몇 승하고 이런 거 안 궁금한데 남자들은 웨이보나 남자들 페북이나 남, 남자들 트위터에는 그런 거밖에 안 써있잖아요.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여자들은 그런 거 안 궁금해요. 너님이 오늘 몇 킬로를 뛰었는지, 너님이 오늘 어떤 운동을 했는지 궁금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기록하시려면요, 본인의 일기장에 기록하세요. 그거를 왜 자꾸 에스엔에스에 하세요? <laughs> 안 궁금한데? <laughs> 마치 그런 거야. 내가 오늘 커피를 몇 미리, 몇 미리 먹었는지 쓰는 거랑 똑같아. 아, 업적인데. 그게 안 궁금하다고. 플레이 타임 같은 거 궁금하지 않으니까 개인적으로, <laughs> 개인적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회장님 반갑습니다. 한국 오셨어요? 来到韩国了 자, 쭉 다시 볼게요. 训练前后听听最爱的音乐 여기까지 번역해보세요. 训练 훈련, 前后 전후, 听听 듣는다, 最爱的音乐 이거 어떻게 번역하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며칠 마셨는지를 써요. 아까 그거와 비슷한 거지. 요거부터 번역해 보겠습니다. 훈련 전후 제일 좋아하는 음악. 이규빈 씨는 구글 번역기 같아요. 조금 인간미를 넣어주세요. 어, 훈련, 훈련 전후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다. 그리고 享受训练，享受音乐，加油! 긍정보이야, 긍정보이. 완전 긍정보이. 이렇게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쓰면서 享受训练 이것도 享受하고 享受音乐 이것도 享受하고. 저한테 왜 그래요? 원래 그래요. 나는 한 놈만 잡아. 넌, 넌 오늘 뒤졌어. 자, 享受训练，享受音乐. 오늘 채팅방도 얼어있기 때문에 오늘은 잘 쓰셔야 돼요. 잘 안 올라가기 때문에 한 글자 한 글자 다 읽을 수 있거든. 훈련 전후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음악과 훈련을 즐겨요. 파이팅! 좋습니다. 스카임 잘하고 있어요. 훈련 중 틈틈이 십팔 번 곡 들어, 들어주며 훈련을 즐기는 중. 십팔 번 곡이 어딨어? 십팔 번 곡은 중국어로 哪首歌라고 쓰는데요. 십팔 번 곡이라는 말은 등장하지 않았어.